안녕 안녕, 나는 혜디야. 나글.
Got arrested by the cops.
아니, 머리가 이상해. 아, 나야.
자기야 망사옷에 물 묻었냐 왜 빛나냐?
어, 뭐지? 나 턱 원래 이런데? 나 눈썹 원래 진한데? 나 달라진 거 없는데? 진짜 똑같아. 맨날 바뀌었대.
피치콘님 별풍선 5개 너굴.
야, 무슨 성형이 악세사리인 줄 알아?
못생겼으면 나갈랬는데 이쁘노.
맨날 올 때마다 얼굴이 바뀐대. 씨야, 야, 목소리 가지고 그러지 마라. 뭐 남자가 생겨, 남자가 생기. 나 집에서 나간 적이 없는데 밖에. 아니, 피부 어떡하지? 아, 진짜 피부 개심각한데? 아니, 진짜 피부가 여기가 존나 이상해서 그냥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 근데 화면으로는 안 보여. 이게 화장하면은 티가 잘 안 나거든요? 뭐 얼굴이 변해. 씨, 앞머리 내린 건데. 바지를 왜 내려요? 미쳤나. 아니, 얘들아, 큰일 났어. 예전에 탈색했을 때 여기 탈모된 거 씨발 아직도 이래요. 땜빵 존나 잘 보이잖아. 아니, 여기 머리가 안 자라. 아, 왜 머리가 안 자라? 아, 병원 가야 된다고요? 씨발, 흑채 뿌려야 되나? 아니, 왜 밀어? 무슨 앞머리 아줌마야, 씨발. 예? 요즘 유행하는 머리인데. 미쳤나. 아, 앞머리 내릴까? 아니, 앞머리 내릴까? 어, 씨발, 앞머리 내리면 되잖아. 새끼들아. 아, 근데 앞머리가 존나 안 어울리네. 지금 그거에. 앞머리 있는 게 나? 없는 게 낫다고? 있는 게 낫다고? 새끼들아, 하나만 해. 반하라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할까요? 반? 어때? 이러면 되잖아. 이러면 되잖아, 새끼들아. 아니, 근데 앞머리가 존나 안 자라. 야동을 안 본 지 좀 되긴 했어.
머리 어떤 게 나은지 좀 멀리 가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뒤로 좀 가보시죠. 쭝규님 별풍선 5개 너굴.
오늘 그냥 이런 옷이야. 이런. 뒤질래? 봐봐, 여기 빡빡이 됐다고. 씨, 어떡할 건데 여기. 저번에 탈색하다가 씨발 빡빡이 됐어요. 아, 원형 탈모 아니고 탈색하다가 그런 거라고.
어차피 장미만 보고 있어서 앞머리 사실 별로 안 중요해.
하여간. 아니, 이거 왜 그러지? 아, 너무 커서 그래요. 너무 커서 쫑겨서 그래. 어, 너무 커서 그런 거야. 아, 근데 머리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사과머리 하고 올게. 안 되겠다. 기다려봐, 나 머리 좀.
야, 사람 머리 이상한데? 씨발, 이렇게 되는데? 봐봐, 머리 이상하잖아. 아, 이상하잖아. 존나 촌스럽잖아, 지금.
처음 머리가 제일 이쁜데 나이에 맞게.
씨발로마, 조용히 해라.
저는 가발을 쓰면 남은 두 가닥이 떨어질까봐 겁납니다. 유.
죄송해요. 저는 땜빵인데 제가 너무 과분하게 불평을 했네요.
그 두 가닥 캐디한테 주실 수 없나요?
저한테 주시면 안 될까요? 저 여기 좀 심게요. 여기 그 두 가닥 빵꾸난 데는 심게요, 여기요. 저 근데 미용실 갔는데 저 머리 붙인 거거든요? 근데 머리 붙여주는 미용사분이 머리숱이 이렇게 풍성한 사람은 처음 봤대, 9년 동안. 그래서 내가 언니 머리 개 많이 빠졌었는데요? 이러니까 아니 근데 머리숱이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 나는? 아니 머리숱 많으면 추가하지 않나? 죄송합니다. 탈모라고 그런 게 아니라요.
강심장리그님 별풍선 5개 넣.
저 이상형이요? 전 예전부터 말했지만 착하고 철든 사람이랑 잘생긴 사람이요.
야, 나한테 시집이나 와라. 헛소리 그만 집어치우고.
죄송합니다. 난 시집을 안 갈 것 같아. 못 갈 것 같아. 이게 요즘에 레트로가 유행이라서 이런 머리야, 다들. 머리 이상하다는 게 씨발. 내가 봤을 때 틀이야. 요즘 유행하는 게 뭔지 몰라. 이거 요즘 MZ 유행머리거든요?
MZ라고 하면 틀 아닌가요?
그거 누가 그렇게 말해서 한 건데요. 야, 근데 MZ가 몇 대부터냐? 10대에서 40대냐? 20대에서 40대? 좀 심할 것 같은데?
MZ라고 있는 거예요, 누님.
아, 나도 MZ라고 해. 누가 MZ라고 했어, 저기서. 20, 30대 초반? 나 MZ 맞네. MZ 맞네. MZ, MZ, MZ라고 해야 돼? 아, 짜증나. MZ라고 하면 안 되냐? MZ라고 할게요.
누님 X세대 아닌가요?
야, 그거 아는 새끼들이 씨발 지들 늙어가지고 그거 아니냐고 물어보는 거야. 나 지금 몰라요. 아, 틀들 화들짝 하는 거 보소. <laughs> 틀들 화들짝 하는 거 보소. 지켰죠?